본시의 화자는 악인들로 인해서 굉장한 억울함을 겪은 듯 합니다. 아마도 악인들이 의인을 핍박하고 억압하는 세상 속에서 간절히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시는 시작부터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라고 우리가 첫눈에 보기에도 강력한 요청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복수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복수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누군가에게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 뺨도 돌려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로마서의 가르침에도 보면 원수에게 보복하지 말고 그에게 선을 행함으로써 그의 머리에 숯을 쌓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본시에서의 정의는 왠지 주님의 가르침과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복수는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복수는 하나님의 공의의 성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재판장과 같으십니다. 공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그래서 어, 죄 있는 자에게 죄가 없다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있다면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정죄를 하시고 악인들을 징벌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복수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개인적인 원한에 대한 복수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어서 행악자들을 심판해 주시기를 간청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인들의 행태가 어떠했기에 시인이 이렇게까지 하나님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을까요? 자, 이 악인들은 불신앙과 교만으로 하나님보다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이 자신들의 죄악을 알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직접적인 반항으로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고 고아들을 살해하는 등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개가를 부르면서 날뛰었습니다. 자, 아마도 이들은 이십 절에 악한 재판장이라고 명칭하고 있고 또 다른 말씀에서 백성들 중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또 권력을 잡은 귀족이나 왕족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한마디로 지도자 계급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은 재판을 할 때 사람들의 외모를 보지 말고 또 귀천을 가리지 말고 다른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여 재판의 결과를 내리면 안 되는데 그들은 그렇게 정의를 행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신실하고 선량한 사람들이 이 공의의 재판을 받지 못하고 억울한 판단을 받고 오해받고 더, 넣, 더 나아가서 압제와 핍박까지 받은 것입니다. 시인은 여기에 대해서 복수를 호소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처리하실까요? 과연 이 악인들의 외침처럼 하나님께서 패배하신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알지도 못하고 계셨을까요? 구 절의 말씀에 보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귀와 눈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셨겠느냐라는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허무한지까지도 아십니다. 그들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약자들을 억압하고 괴롭히고 그렇게 저지른 죄를 하나님께서는 아실 뿐만 아니라 그 죄에 대해서 분노하십니다. 그 분노는 증오, 복수, 질투와 연관이 됩니다. 인간이 여호와를 무시하고 죄를 저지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복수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의 공의의 성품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자, 그러므로 죄악 가운데 날뛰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마음과 태도와 행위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사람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분이시고 공의로 언제나 인간의 행위를 판단하고 계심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시인은 이제 하나님의 그 응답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은 의인을 보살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씀하죠. 주로부터 징벌을 받는다. 주의 법으로 교훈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의 법 아래에 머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훈에 따르며 살고 또 하나님께서 매로 자녀들을 가르치듯이 징벌을 받으며 사는 사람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아래서 사는 자는 환난을 피하고 또 여호와께 버림받지 않으며 그분의 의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그 의인을 위해서 일어나신다 합니다. 행악자들을 치시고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실 것입니다. 그들의 악을 판단하셔서 악인들은 이제 끊어져 버릴 것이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 내쳐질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께 악인으로 이렇게 한마디로 찍힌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질문은 이 악인들은 언제 하나님의 보복을 당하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들이 하루빨리 무너져 내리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죄에 대한 보응을 빨리 응당 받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악인들이 언제 보복을 당할는지는 그 정확한 때와 시점이 명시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 보응을 받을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한 가지 시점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최후의 심판의 때에 메시아가 도래하시는 그 날입니다. 그 날은 진노와 복수하시는 큰 날로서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로 행한 자들에 대해서 여호와의 분노와 복수가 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모든 두려운 분노는 미래에 비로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자, 한편으로 어, 그러한 사실은 여전히 죄악에 영향받는 이 세상 속에 우리들은 계속해서 살아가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 시인과 같은, 본 시의 시인과 같은 상황을 우리는 매일같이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득세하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그런 상황을 매일같이 마주하며 살아가야 할 터인데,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아주 힘든 삶이 예상이 됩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들에게 희망이 되시는 분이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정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멸시와 압제를 받는 사람들을 구하고 궁핍한 자를 도우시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를 믿고 그분 안에 거하는 사람은 안전합니다. 비록 악인들로 인해서 현실에서 겪는 이 핍박과 어려움을 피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괴롭다 하더라도 그들을 세우고 건지고 기도를 들어주시고 의롭게 해주시는 그분으로 인해서 참 안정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분이야말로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요새이시며 피할 반석이 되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불합리함과 불공정함과 어려움 속에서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안에 있을 때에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정의를 기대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공의와 자비의 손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보호해 주심을 믿고 늘 평안의 복을 얻으시고 구원의 복을 얻으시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